이제 출시 한 달을 앞둔 디아블로포를 하기 위해 컴퓨터를 알아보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디아블로포를 해상도에 따라 백 프레임 이상 유지할 수 있는 현실적인 컴퓨터 사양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의 모든 내용은 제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과 다를 수 있으니 제가 어떤 것을 기준으로 컴퓨터 사양을 짜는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견적만 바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타임라인을 남겨두었으니 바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만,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정한 기준과 그 이유를 듣고 견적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유튜브에는 컴퓨터 사양을 소개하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대부분 컴퓨터 판매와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 전문적이지만 게임에 있어서 전문가인 경우는 정말 드물기 때문에 게임의 평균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 수준으로 나오는데도 잘 돌아간다라며 소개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막상 구입해서 게임을 해보면 간당간당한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기껏 게임을 즐기기 위해 돈을 들여서 컴퓨터를 샀음에도 제대로 게임을 즐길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요즘 판매되는 대부분의 모니터 주사율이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인데 육십 프레임 전후 나오는 사양을 두고 잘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컴퓨터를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컴퓨터에서 연산해주는 게임 프레임이 모니터의 프레임과 비슷하거나 높아야 게임이 부드럽게 잘 돌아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모니터의 주사율보다 한참 낮은 프레임을 뽑아주는 사양을 잘 돌아간다고 표현하는 것은 잘못된 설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그분들의 잘못이라기보다는 게임을 정말 많이 즐긴 사람과 아닌 사람의 경험치에서 차이가 나는 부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컴퓨터 부품과 조립, 가격, 유통에 있어서는 그분들이 더 뛰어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임이 잘 돌아간다의 최소 기준은 평균 백 프레임 전후, 그러니까 구십에서 백십 프레임 사이는 꾸준히 나오는 것입니다. 제가 써본 주사율은 육십, 백, 백사십사, 백육십, 백육십오, 백칠십오, 이백사십 헤르츠인데요. 육십 헤르츠는 지금 쓰려면 도저히 못 쓸 정도로 역체감이 심한 주사율로 느껴지지만 백 헤르츠 정도만 돼도 육십 헤르츠보다 훨씬 부드러운 움직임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평균 백 프레임 전후를 기준으로 삼고 소개해드리려는 것이죠. 바둑이 피씨방 같은 곳이 아니면 요즘은 피씨방들도 보통 백사십사 헤르츠부터 시작이니까요. 이건 사람마다 주사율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주로 순간적인 움직임으로 게임의 결과가 나오는 에프피에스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지 구분을 잘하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육십 헤르츠와 백 헤르츠, 백 헤르츠와 백사십사 헤르츠, 백사십사 헤르츠와 이백사십 헤르츠는 구분이 되네요. 사람의 눈으로는 육십 헤르츠까지가 최대치다 라며 아직도 우기시는 분들 가끔 계시는데, 구분이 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백사십사 헤르츠가 대중화된 거고, 이제는 이백사십 헤르츠를 넘어 사백팔십 헤르츠까지 출시가 되는 겁니다. 구분을 못한다고 해서 무시당할 일도 아니고 구분을 잘한다고 해서 의시될 일도 아니지만, 자기가 구분을 못한다고 해서 구분을 하는 사람을 사기꾼으로 매도하거나 절대 구분할 수 없다며 단정짓는 분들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포는 에이알피지, 즉 액션 알피지인데 알피지에서 고주사율이 무슨 소용이냐는 분들도 철저하게 본인 기준으로만 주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디아블로 시리즈는 그냥 알피지도 아니고 에이알피지, 화면 전환이 빠른 액션 알피지라서 대부분 체감되실 거예요. 구분을 못하는 분들을 기준으로 잡으면 구분이 되는 분들에게 역체감을 느끼게 하지만 구분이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하면 구분을 못하는 분들도 역체감을 안 느끼기 때문에 진짜 말 그대로 최소 평균 백 프레임 전후의 프레임을 뽑는 사양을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이것도 정말 정말 한 푼이라도 더 저렴한 컴퓨터를 원하는 분들을 생각해서 낮추고 또 낮춘 기준이에요. 저는 평균 프레임 백사십 정도는 되어야 눈과 마음이 편안하거든요. 제가 디아블로포 얼리 액세스 베타와 오픈 베타에서 테스트해본 시스템의 사양이 FHD 백육십오 헤르츠 모니터에서 팔천칠백 케이 천팔십 Ti 십육 기가바이트, 큐에이치디 백육십오 헤르츠 모니터에서 오천칠백 엑스 삼공팔공 십육 기가바이트, 포케이 백육십 헤르츠 모니터에서 칠천육백 엑스 사공구공 십육 기가바이트인데요. 이를 바탕으로 국내외 커뮤니티 후기들을 종합해보고 견적을 알려드립니다. 단 메모리 누수 관련 이슈는 해결 후 출시될 것으로 보이기에 문제 없다는 것을 가정으로 두고 알려드릴게요. 우선 FHD 모니터를 쓰시거나 쓸 분들을 위한 견적입니다. 견적의 신빙성을 판단하실 수 있도록 개인정보를 좀 흘려보자면 견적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국립대 컴공 출신의 피씨 조립 알바 경험, 지인 컴퓨터 조립 등 천대가량 조립해보았고 현재까지 초기 불량 제외 호환에 문제가 되는 일은 한 번도 없었으니 떠돌아다니는 벤치 자료들과 벤치 숫자 노름만 보고 아는 척하는 분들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잘 아는 축에 속한다고 여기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품들은 그래픽카드를 제외하고 최신 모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픽카드는 현재 메인스트림급 신제품이 없다고 보면 되는 상황이라서요. 현재 CPU 신제품 중에서 메인스트림급으로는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칠천육백과 인텔의 만삼천육백 케이에프를 꼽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모든 견적에서 가성비가 좋고 차후 업그레이드까지 가능한데 게임 성능에서도 별 차이가 없는 일부 게임에서는 더 앞서는 칠천육백을 추천합니다. 같은 라인업의 최상위 포지션인 칠구오공 엑스와의 게임 성능 차이도 가격 차이만큼 벌어지지도 않아 현 시점 메인스트림급 씨피유로 제격이라 봅니다. 수십 개의 벤치 결과를 찾아봐도 현재 신제품 중 가성비가 가장 좋다는 판단이 드네요. 쿨러는 기쿨을 써도 어느 정도는 감당이 되긴 하지만 소음이 있기 때문에 팔라딘 사백 정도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보드는 에이 육이공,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순정 상태로 조합해서 쓰기에 가장 가성비가 높은 저가형 메인보드입니다. 근데 저가가 아닌데?
별다른 설정 없이 게임만 할 용도로 쓰기에는 최선의 선택지이죠. 몇만원 더 주면 비육오공, 몇십 더 주면 엑스육칠공이 산다. 그런 말 하실 분들은 이 영상을 안 보고 계시겠죠? 잘 아시니까요. 차가 몇 대 안 다니는데 사 차선 도로를 지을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소개해드리고 있는 견적은 FHD 환경에서 아무런 조작 없이 게임만 했을 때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가성비까지 좋은 조합입니다. 일반인 입장에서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헤드셋 정도 연결해놓고 인터넷 창 몇 개 띄워놓고 카톡, 음악 들으면서 게임하는 용도로는 가장 적당한 메인보드 칩셋이 아닐까 싶네요. 쾌종, 쿨엔 등 다양한 아이티 커뮤니티에는 대단한 전문가분들이 정말 많지만 본인들이 그분들 글을 보고 마치 그들처럼 전문가인 양 빙의해서 비육오공이 더 낫다, 엑스육칠공이가 더 안정적이다 하는 분들이 많아서 에이육이공을 가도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충분합니다. 저는 애즈락 에이육이공엠 프로 알에스 디엔디컴 제품을 추천합니다. 방열판, 일체형 아이온 실드, 엠 닷 투 방열판 한 개, 엠 닷 투 슬롯 세 개, 넉넉한 유에스비 포트, 플래시백 버튼, 출력 삼백 암페어, 화이트까지 현재 구성이 가장 좋은 에이육이공이 아닐까 싶어요. 최하급 비육오공과 일, 이만원밖에 차이가 안 나긴 하지만 오버, 피비오 등을 안 하시면 충분해요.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장착해야 하는데요. 삼성 시금치가 이슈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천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럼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니면 마이크론 정도인데 가장 저렴하고 무난한 마이크론 크루셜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씨엘 사십육을 추천합니다. 주류가 되어가는 동작 클럭인 오천육백 메가헤르츠 중 가장 저렴하거든요. 램오버 안 할 거면 더 비싼 제품들과 유의미한 차이는 체감 못하실 겁니다. 에스에스디는 가격이 많이 착해지고 있어서 예전보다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에이에이에이급 게임을 최소 서너 개는 설치할 수 있는 용량인 골드 피삼십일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일 테라바이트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디아블로4 견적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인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에이엠디보단 엔비디아가 컴퓨터 초보분들에게 적절하다고 봐서 엔비디아 지포스 라인에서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티엑스 천팔십 티아이로 FHD 환경에서 디아블로4를 테스트해본 결과 풀옵션 기준 평균 백오십팔 프레임을 뽑아주더라고요. 천팔십 티아이가 알티엑스 삼공육공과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 사이의 성능이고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와 비슷한 성능을 내기 때문에 새 제품을 구입하실 분들은 알티엑스 삼공육공이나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근데 가격이 삼십칠만 원에서 오십이만 원가량 하기 때문에 부담이 될 수 있죠. 게다가 사천 번대 메인스트림은 나오지도 않았죠. 아... 이미 나온 지 이 년이 지난 삼천 번대를 새 제품이라 보기도 그렇고 이럴 때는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새 제품을 저 가격에 구입하고 안심하고 쓸지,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훨씬 저렴하고 비슷한 성능을 내는 중고 그래픽카드를 쓸지 선택해야 하죠.
채굴장에 끌려갔던 제품들은 냉납이 왔을 가능성이 높아 위험하긴 하지만 잘 찾아보면 개인이 집에서 쓰던 관리 잘된 제품들은 십오에서 이십만 원 사이에 구입하시면 가성비가 훌륭하다고 보기 때문에 이런 선택지도 있다 정도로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픽카드를 가정에서 일반적으로 사용 시 최소 오 년에서 십 년 정도는 쓰니까요. 저는 그래픽카드가 고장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다만 업자가 개인 제품을 싹 다 사다가 채굴 제품과 섞어서 채굴 아닌 척 랜덤으로 파는 경우들이 상당하므로 주의하셔야 하고요. 녹슬고 먼지 기름때 붙어있는 제품들은 무조건 피하세요. 박풀 여부를 확인하는 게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될 것 같네요. 박스만 있고 구성품이 하나도 없다? 한번 의심해 볼만합니다. 십오에서 이십만 원 주고 산 중고 그래픽카드가 어느 날 갑자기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지한 상태에서 결정하셔야 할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는 예전에 백십만 원에 샀던 천팔십 티아이를 팔았다가 작년에 서드컴 용도로 관리 잘된 중고를 다시 업어와서 만족스럽게 사용 중입니다. 그 이하는 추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천육십을 팔, 구만 원 주고 사느니 최소 천팔십 티아이급으로 가서 FHD 풀옵 고주사율로 쌩쌩하게 즐기세요. 위험을 감수하고 십오에서 이십만 원짜리 중고를 구입할 것인가? 출시된 지 이 년 지나긴 했지만 마음 편히 사오십짜리 새 제품을 구입할 것인가? 십오에서 이십만 원짜리 천팔십 티아이를 구입해서 잠깐 쓰다가 사공오공에서 사공육공 티아이 출시를 지켜본 뒤 가성비가 괜찮다는 평가가 나오면 되팔고 갈아타시는 빌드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왜 위험한 중고를 추천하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삼공육공 티아이 새 제품을 구입할 오십만 원 돈이면 한참 윗급인 삼공팔공 중고와 가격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중고 삼공팔공을 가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거든요. 삼공팔공은 삼공육공 티아이와도 체급 자체가 몇 단계나 나기 때문에 웬만한 스팀 게임들은 포케이가 아닌 이상 향후 몇 년 문제없을 정도의 성능이죠. 삼공육공 티아이와 삼공팔공은 삼십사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아반떼 신차냐 소나타 구형이냐 정도 아닐까요? 근데 소나타는 에이에스가 안돼. 중고 삼공팔공까지 고려한다면 아반떼 신차와 제네시스 지팔십 구형? 파워는 정격 육백 와트 브론즈 정도 되는 제품이면 천팔십 티아이를 쓰든 이공칠공 슈퍼를 쓰든 삼공육공을 쓰든 삼공육공 티아이를 쓰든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출시된 지 오래된 그래픽카드들이기 때문에 정격 육백 와트로 무리 없이 잘 돌아가는 것이 검증되어 있기 때문이죠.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풀 체인지 육백 와트 팔십 플러스 브론즈 추천합니다. 삼공팔공 중고를 구입하실 분들이라면 같은 제품에 칠백 와트짜리를 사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부품들을 담을 수 있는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 엠육십 메쉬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가성비로는 아직까지 국회 원탑 수준이니까요. 근데 언제부터 사만 원대였지? 잡설이 정말 많았던 견적이지만 일반 견적 영상들에는 없는 세세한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견적이 한 번씩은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견적을 정리해보면 FHD 모니터 기준 라이젠 칠천육백 CPU, 팔라딘 사백 쿨러, 애즈락 에이 육이공 보드, 마이크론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바이트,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육백 와트 파워, 마이크로닉스 엠육십 메쉬가 공통 견적이고, 그래픽카드가 천팔십 티아이 중고면 평균 이십만 원 잡고 구십육만 원, 삼공육공 신품이면 최저가 삼십칠만 원으로 치고 백십삼만 원, 삼공육공 티아이 신품이면 최저가 오십이만 원으로 치고 백이십팔만 원이며, 큐에이치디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중고 삼공칠공으로 변경 시 평균 거래가 삼십육만 원으로 치고 백십이만 원, 거기에 플러스 만 팔천 원에서 파워를 칠백 와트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고 삼공팔공으로 변경 시 평균 거래가 오십오만 원으로 치고 파워를 칠백 와트로 변경하는데 만 팔천 원으로 하면 백삼십삼만 원에 구성 가능한 견적입니다. 호환에 문제는 없는 구성이나 선택은 자유이며 별도의 견적을 짜드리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들의 피씨 구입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